가스레인지가 위험하냐 전기레인지가 위험하냐면 제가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려요. 가스레인지가 훨씬 더 위험하다. 미국 화학협회조차도 입장문을 냅니다. 레인지로 교체하십시오라고 입장문을 낸 거예요. 캘리포니아주와 미국의 뉴욕주는 레인지를 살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어요. 아, 그거 다 따지면 어떻게 살아 하는데 최근에 충격적인 결과가 우리나라에서 발표가 됩니다. 열 분 중에 세 명이 폐 이상 소견을 받습니다. 아니 도대체 우리나라 여성들은 왜 이렇게 폐암에 잘 걸리는 거야? 조사해 본 거예요. 주된 원인으로 꼽는 게 <laughs> 랍니다.
교수님이 얼마 전에 기사에는요, 내솥에다가 우린 주로 쌀을 넣고 씻어서 이렇게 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이에도 긁히고 뭐 안 좋다고 따로 씻어서 거기서 집어넣으라니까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게 정말 어떤 차이가 있나요?
하나하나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만약에 집에서 갖고 계신 그 솥이 알루미늄 소재를 기반으로 해서 겉에 코팅된 거라면, 코팅이 벗겨졌다면 알루미늄이 노출된 거잖아요. 그죠? 노출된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뭐 밥을 한다든지 뭘 하게 되면 실제 알루미늄이 좀 떨어지긴 해요. 알루미늄 떨어져서 그걸 같이 먹는 건데, 결론은 알루미늄이라고 하는 성분은 우리가 섭취하게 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장을 통해서 배출이 돼요.
아,
대부분 배출됩니다. 그래서 아무도 걱정 안 해요. 그런데 문제는 신장 기능이라는 게 영원히 건강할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서서히 기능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음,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 몸을 돌다가 축적되는데, 특히 뇌에 축적될 경우에는 그것이 치매랑도 관련이 있다라는 연구가 있어요. 정부에서조차, 식약처에서조차도 그런 알루미늄 식기류를 통한 알루미늄 섭취는 되지 않도록 산도 높은 음식은 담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요새는 알루미늄 기반 소재의 내솥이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 다 스테인리스 기반이 많아요. 스테인리스 기반에 코팅을 하거나 아니면 그냥 스테인리스 그 자체거나. 근데 스테인리스 자체는 사람들이 왜 불편해하냐면, 스테인리스 자체는 이 밥 들러붙고 막 이러면 나중에 청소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겉에 코팅되어 있는 것도 여전히 많이 팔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코팅되어 있는 거를 거기다 쌀을 막 씻다 보면 이런 마찰 등에서 서서히 조직이 좀 조금씩 약해지긴 합니다. 더 벗겨지기 쉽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 코팅이 다 벗겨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번 스테인리스가 노출되잖아요. 스테인리스라는 게 뭐냐면 철을 기반으로 해서 니켈과 크로뮴 같은 게 섞여 있는 거예요. 스테인리스, 부식이 잘 안 된다는 뜻인데 부식이 영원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스테인리스라 하더라도 약간 녹이 쓴 걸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사시면서 약간 붉은색 기운이 보이죠?
네, 네.
그게 부식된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는 음식물 요리하는 과정에서 니켈 크로뮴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팅 벗겨지면 일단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거기다 밥 씻는 것 자체 행위가 코팅이 빨리 벗겨지게 하는 그런 어떤 지름길인 거죠. 그리고, 그리고 순수 스테인레스 내솥이라 하더라도 영원히 부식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관리 잘못하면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잔여물들이 남은 상태에서 건조한다든지, 그래서 잘 세척한 다음에 건조 잘 되게끔만 해주면 스테인레스 오래 쓸 수 있는 건 맞습니다. 한 그래도 일 년 넘었으면 이렇게 자꾸 보시긴 하셔야 돼요. 혹시 뭐 부식된 건 없는지, 예, 그런 거 좀 체크하시는 게 좋고, 붉은색 기운이 좀 보인다 그러면 미련 없이 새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솥만.
그렇게 재활용통에 하면 재활용이 되나요?
아, 좋은 질문인데요. 아, 그래도 그런 금속류들은 그래도 재활용은 좀 잘 되는 편입니다. 예, 다행히도.
다행이네요.
예.
아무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잘 모르고 또 알면서도 귀찮아서 우리 몸에 해로운 습관들을 만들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이제 가스레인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주는 오십 개 주 중에서 제일 경제 규모가 크거든요. 또 환경이나 안전에서 가장 앞선 주, 주가 바로 캘리포니아주인데요. 거기서 갑자기 가스, 가스레인지 사용 금지를 추진한 거예요. 주정부가. 가스레인지 켜는 것만으로도 유해물질이 너무 많이 발생하니까 이거 안 되겠다.
네.
기존에 쓰던 사람은 어쩔 수 없지만 새로 사는 사람만큼이라도 네, 전기레인지를 바꿔라.
전기로 바꾸라.
그 실제로 미국 화학협회에서는 실제 실험을 해본 거예요. 가스레인지 켜고 유해물질이 뭐, 뭐가 나오는 거야? 하고 이제 막 했더니 이것저것 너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미국 화학협회조차도 입장문을 냅니다. 전기레인지로 교체하십시오라고 입장문을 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냐면요. 그래서 결과는 일단 주정부는 금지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그, 그런 단체들, 가스레인지 단체들은 당연히 항소했겠죠?
그렇겠죠.
소송 중입니다. 그래서 법원에 갔고요. 일 심, 이 심 판결이 달랐고요. 삼 심 결과 아직 안 나왔습니다. 삼 심 결과 통과되면 만약에 가스레인지 금지가 되면 캘리포니아주와 미국의 뉴욕주는 어, 이제는 가스레인지를 살 수가 없습니다. 팔 수도 없어요. 거기서는. 무조건 새로 사는 사람들은 전기레인지로 다 바꿔야 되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미국 전체 주로 그게 파급이 될 거고요. 우리나라에도 당연히 영향을 줄 거라고 현재 생각은 됩니다. 그럼 왜 그러냐?
거기 냄새가 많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순수하게 그 도시가스의 그 주 원료가 씨에이치 포, 메테인 가스인데요. 그거는 자체보다 그게 탈 때 어떤 물이 발생하냐면 산소가 충분하면 원래 이산화탄소가 나오는데 순간적으로 산소가 모자란 순간이 와요. 순간적으로 산소가 모자란 순간이 오면 일산화탄소가 미세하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나와요. 실제 일산화탄소 측정기로 측정해 보면 삐삐삐 소리가 납니다. 연탄가스 중독 사고 막 사망 사건 많았잖아요.
음.
그게 일산화탄소 중독 사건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오픈돼 있으니까 이제 그게 죽을 정도까지 농도가 안 올라와서 우리가 살아있는 건데 요리에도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데
후드를 켜도 내 코로 들어가는 건가요?
예, 예, 조금은 들이마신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후드가 완벽하게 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그다음 또 어떤 유해물질이 나오냐면 이산화질소가 나와요. 공기 중에 산소와 질소가 있잖아요. 이 가스 온도가 너무 높아요. 팔백 도에서 천삼백 도 사이인데 산소 질소의 화학 반응을 유도해서 결과적으로 이산화질소가 나옵니다. 그럼 그게 뭐냐면 자동차 배기가스 있죠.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걸 계속 들이마시는 거예요. 요리하시는 분들은. 이러다 보니까 몸에 안 좋, 폐에도 안 좋죠. 이러니까 미국 화학협회에서 이거 금지하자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이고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어요. 아이 그거 다 따지면 어떻게 살아 하는데 최근에 충격적인 결과가 우리나라에서 발표가 됩니다. 급식 종사자들 폐를 검사했어요.
이만한 가스를 쓰잖아요.
그, 그분들은 계속 들이마시고 있잖아요. 그래서 열 분 중에 세 명이 폐 이상 소견을 받습니다. 그게 하루 이틀 맞든다고 해서 몸이 망가지는 거 아니거든요. 매일 지속적으로 계속 여덟 시간 정도 노출되니까 몸이 이상해지잖아요. 그 급식 종사자분들 다 나이 많으신 분도 아닙니다. 다 젊은 분도 많은데도 삼십 퍼센트가 폐 이상 소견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은 가스레인지를 당장 버리시기, 교체하기 힘드시다면 요리할 때 반드시 창문을 여시는데 대부분 이렇게 하세요. 옆에 창문 살짝 여세요. 그러고 나서 환기가 됐다고 착각을 하세요. 그러면 환기 안 됩니다. 하나만 여선 소용이 없고 다른 것도 하나 더 여셔야 돼요. 반드시 공기 흐름이 생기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공기순환이 잘 되면서 그 유, 유해한 물질이 희석돼요. 그래서 내가 들이는 양이 확 줄어들죠.
그러니까 그걸 반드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불을 좀 보면서 요리를 해야 탁탁탁탁 되는데 이거는 뭐 일 번 눌렀다가 삼 번 눌렀다가 막 아주 보이지도 않는 불이랑 음식을 하려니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 네. 아. 가스레인지 쓰세요 지금? 어, 그러시구나.
그럼요.
이게 무슨 전기레인지 홍보 대사는 제가 아니고요. 뭐 그거 협찬받은 것도 아닌데 <laughs> 전기레인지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음,
하이라이트와 인덕션이 있는데 또 유해가스 들이마신 측면에서 보면 하이라이트, 인덕션이 더 나은 건 맞고요.
네.
다만 이 두 가지로 전기레인지 요리한다 하더라도 역시 요리하는 과정에서 높은 온도로 노출되면 또 유해 물질이 또 나와요. 공기 중으로. 그러면 음식에서 나오는 발생하는 게 또 있거든요. 그래서 전기레인지를 하더라도 요리하실 때는 좀 환기하면서 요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절대 오버가 아닌 게요. 너무 충격적인 거 하나 말씀드리면 남자의 폐암 환자의 대부분은 흡연자입니다.
담배,
여성들은 충격적인 게 여성 폐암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약 구십 퍼센트가 비흡연자입니다.
요리, 담배 못 피는. 음.
저희 어머님이 폐암 환자십니다.
<gasps>
물론 지금 이제 수, 수술하셨지만 정상 활동은 좀 힘드세요? 담배 펴본 적도 없으세요. 근데도 불구하고 폐암이셨단 말이에요. 의학계에서도 아니 도대체 우리나라 여성들은 왜 이렇게 폐암에 잘 걸리는 거야? 조사해 본 거예요. 주된 원인으로 꼽는 게 주방 문화입니다.
난 솔직히 아유 겁주네 이러면서 <laughs> 내가 뭐 하루 종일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러고 그냥 차일피일 요리의 그 빠른 속도 때문에 제가 가스불 했는데 이거 좀 심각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중에서는 어떤 게 나은 거예요?
둘 다 뭐 전자파 측면에서 전자, 어차피 전기레인지 하면 제일 많은 분들이 전자파니까 아유 <laughs> 우리가 그 <laughs> 그래서 그냥 <laughs> 이런 얘기 드리면 아니 전자파도 그러면 풀만 뜯어먹고 살아야 돼 약간 뭐 이런 얘기를 하세요 저한테.
또 전자파야? 장작불은 나은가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단정지어서 말씀드려요. 가스레인지가 위험하냐 전기레인지가 위험하냐면 제가 그냥 단정지어서 말씀드려요. 가스레인지가 훨씬 더 위험하다.
음, 음,
차라리 전자파를 맞아라 라고 <laughs> 얘기를 합니다. 차라리 전자파도 물론 여러 가지 이슈가 있지만 그래도 가스레인지가 더 위험해요. <laughs> 그 정도면.
음,
그렇기 때문에 전자파는 요리할 때 조금만 뒤로 좀만 멀어서도 거리에 따라서 확 줄어들어요. 그 세기가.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전기레인지 세기 조절이 돼요.
음.
우리 사람들 성격 급하니까 최대한 풀로 세기 한 다음에 막 하잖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좀 서서히 달궈지게끔 그렇게 하면 전자파 세기가 확 줄어들어요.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